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늘 내 곁에 계시니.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했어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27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디모데전서 6장 12절 상반절 말씀.
디모데야, 에베소 교회를 잘 부탁한다. 네, 걱정 마세요.
에베소 교회는 바울이 2년 동안 말씀을 가르치며 세운 교회예요. 바울은 전도 여행을 떠나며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를 잘 돌보라고 부탁했어요.
바울 선생님을 이어 에베소 교회를 잘 돌봐야 할 텐데.
그런데 에베소 교회에는 큰 어려움이 있었어요.
여러분, 착한 일을 많이 해야 천국에 갈 수 있어요.
네? 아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착한 일을 많이 해야 천국에 갈 수 있다고요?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를 어쩌면 좋지? 사람들이 다른 복음을 듣고 혼란스러워하고 있어. 하나님 도와주세요. 에베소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 믿음에서 떠나는 자들이 생기고 돈을 사랑하여 다투고 시기하고 분쟁하는 사람들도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에베소 교회가 이 어려운 때를 어떻게 지나가야 할까? 디모데도 참으로 힘들겠구나. 내가 어서 가서 디모데를 격려하고 에베소 교회에 말씀을 전해야 하는데. 그래. 우선 편지를 보내야겠다.
바울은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 꼭 필요한 몇 가지를 알려주었어요.
디모데야, 돈을 사랑하거나 욕심을 따라 살면 안 된단다.
이런 것을 멀리하고 오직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 사랑, 인내, 온유함을 따라 살아야 한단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은 물론 쉽지 않은 일이지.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사명을 다하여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잘 돌보아 주렴.
친구들, 우리도 믿음을 흔드는 거짓된 가르침에 맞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해요. 악을 멀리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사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맡긴 사람이에요. 정답은 디모데입니다. 두 번째 퀴즈. 바울은 디모데에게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 돈과 모든 욕심을 피해야 한다고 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세 번째 퀴즈. 에베소 교회가 어려움을 겪자 바울은 디모데에게 무엇을 보냈나요? 정답은 편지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